설레임 설레임 안녕, 설레임이에요. 꽃핀이는 피자 먹으러 가디.
안녕, 안녕. 피자 맛있어.
안녕.
<laughs> 어디서 꽃핀이 목소리 들려?
안녕.
<laughs>
저희가 오늘 할 게임은 뭐다?
얘들아, 피자 맛있어.
저희가 오늘 할 게임은 마인플렉스 블럭 숨바꼭질입니다. 두두두두.
어? 엔단이는 이거 처음인데 어떤 게임이에요?
아, 삼 인칭 말하는 건가? 라라가 아니까 따라오세요.
네. 돼지다, 돼지.
자, 파란 양 누르세요.
어, 여기 뭐야?
파란 양!
어디야? 아, 여기다.
파란 양, 파란 양, 파란 양! 하이더 팀이라고 뜰 때까지.
떴어요.
맞을까요?
하이더?
네네.
있을 거예요.
하이더라고 떴어?
근데 같은 팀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요. 그러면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합시다, 여러분.
네네.
네.
같이 붙어 다녀요.
언제 시작하지, 이거?
일단 제가 헌터가 된다면 지라라님 먼저 조질 거예요.
<laughs> 이거 방송 나갈 수 있냐?
뭐라고?
<laughs>
나갈 수 있는 부분 아닐까?
제가 하이더가 된다면 숨도 안 쉬고 꼭 숨어서 끝까지 살아남도록 하겠습니다.
삐 처리해주세요. 와,
살아남도록 하겠습니다.
강지 어디 갔냐?
근데 이거
저도야, 저도야.
와, 여기 신기해서 여기
언제 시작해요?
아, 이거 사람이 모여야 시작이 되거든요.
티엔티가 날아다녀.
지금 저희가 제일 처음 온 것 같고, 어, 나머지 사람들 올 때까지 조금 떠들면서 기다리면 될 듯.
아, 한 명 남았다.
어, 한 명 남았다!
한 명 남았다.
예.
과연 두근두근 설레임과 함께 할 친구는 누굴까요?
<laughs>
보니 아니, 애니, 애니 하니가 애니 아니?
애니지니. 아, 언제 시작하, 어, 어, 시작한다!
아, 곧 시작하겠다.
시작하는 소리 들려요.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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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와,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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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도키도키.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두근.
어. 야, 얘들아, 너네 뭐야?
어, 나 뭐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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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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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박.
나 케이크.
뛰고 있어, 지금.
수박, 수박, 수박.
어, 나, 나는, 어, 나, 나, 나 바로 죽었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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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나 여기 보여, 도서관? 책, 책.
책에 도서관.
어, 어, 어. 나 케이크, 케이크.
얘들아, 미안해.
너 애야? 너 이거 케이크야?
나 바로 죽어버렸어.
어, 나 케이크야.
이리 와. 아니, 아니, 아니.
내가 너네를 잡아줄게.
언니 술래야?
어? 왜 벌써 죽었어?
나 번개 맞고 죽었어.
아, 여기, 이거, 이거 너 아니야, 나나야?
나 어떡하지?
야, 나 혼자 동 떨어졌어.
나나야, 너 이거 아니야? 이거 방 안에 있는 거?
찾으러 간다, 찾으러 간다, 찾으러 간다.
아니야, 나.
어, 이게요. 보시면 초록색 동그라미 있잖아요. 이걸로 어, 변하고 싶은 블럭으로 딱 한 번 변할 수 있어요.
네. 오.
어,
어머.
구나. 여기 다 숨어 있겠구나. 안녕. 안녕.
어, 나는 왜 원하고,
어디 숨었냐?
아, 야, 나 방금, 방금 바로 옆으로 지나갔어. 어.
어디 숨었냐?
우와.
지라라님 어떻게 잘하고 있어요?
너무 무서워.
하이, 저는 굉장히 은밀한 곳에 숨어 있습니다.
여기 내기 합시다, 내기.
어.
가장 늦게, 자, 뭐지? 가장 오래 살아남은 사람이, 아니, 내기 하지 맙시다. 저 이제 곧 죽을 것 같은데.
<laughs>
그런 게 어딨어요?
일단 이번, 이번 판은 가볍게 하죠, 가볍게.
저 곧 죽어요.
좋아요. 가볍게 합시다. 어, 여기 밑에 움직이고 있어.
어, 저기 엔단이 보인다.
어, 내가 보인다고?
혹시 뭐 화분 같은 건 사람? 화분 같은 건 사람?
그런 걸 왜 말해줘?
저요, 저.
아니, 내 앞으로 화분이 지나갔거든.
내가 보인다고? 내가 보인다고?
어, 완전 잘 보이는데, 저기? 어, 저기 있네.
야, 누가 날 때려, 자꾸.
그 조심해야 돼. 뒤에 화분이 막 때리는데, 언니?
아, 여기 있네.
이 화분 나 죽었어. 너 일로 와. 너, 너 일로 와.
<laughs>
이리 와, 너 안 와? 이리 와, 이리, 이리.
갑자기 목소리가 무서워졌어요.
아니, 엔단님
<laughs>
이리 와! 나 활 가지고 때렸지, 너 일로 와.
아니신가 봐요. 엔단님 아니신가 본데.
어, 뭐야.
이리 와.
무섭다.
어.
우리 아직 다 안 들킨 거야?
아니, 지금 어, 헌터가 여섯 명이고 열일곱 명이 살아남. 생각보다 헌터들이 일을 잘 못하네요.
그러게요.
그러게요.
이거 이대로 가면 그냥 앉아있다가 이기겠는데?
잡았어.
잡았어? 잘했어, 잘했어.
잡았다.
죽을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저.
가만히 있으면 이기겠다.
<laughs> 강지 죽을 때가 된 것 같아.
하나가 내가 보인다고 하면 여기 어딘가 있을 텐데.
아, 제 주변 화분들이 막 움직여요.
강지 곧 죽을 때가 됐니?
<laughs>
화분들을 죽여야 돼요, 화분들을.
어, 한 명 또 죽었다.
어, 많이 죽기 시작한다, 이제.
어, 또 한 명 또 죽었다. 이제 헌터가 아홉 명이에요.
어, 열 명 됐어, 헌터.
어, 어.
호호. 내 앞으로 두 명이나 지나갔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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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너무 슬프다.
여기 어딘가 있겠군.
야, 지라라 되게 잘 숨었나 보다.
나? 어.
그니까.
생각보다 잘 숨었나봐. 근데 뭔가 내 장소가 잘못됐나봐. 자꾸 뭐 경고문이 뜨네.
왜?
네.
몰라.
경고. 경고.
거기 숨는 거 아닌 자리 아니야?
그러게.
그런 게 어딨어.
<laughs>
에이.
어, 여기 화분 돌아다녀.
야, 돌아다니는 화분은 고수일 확률이 높다고.
화분 돌아다닌다. 빨리 잡어.
왜?
잡아, 잡아.
그 약간, 응, 화분 선택한 애들이 특징이 작아서 잘 피해 다니면서 막 때려.
걔네들이 헌터를 잡는 거야.
어머, 어머, 어떻게 하니?
어, 맞아.
죽였는데?
막 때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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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내 주위 애들 때리고 있어.
야, 지라라 아직도 살아있냐?
어, 나 곧 죽을 것 같아.
<laughs>
왜, 왜 어딘데? 내가 살려줄게.
거짓말하지 마.
어, 한 명 줄었어, 하이더.
오, 오, 오. 나 안 때리고 갔어.
어?
오.
말도 안 돼.
자, 일 분
그래서 지랄아, 어디,
지라라 어떤 건데?
남았습니다.
지라라 어떤 건데?
너 뭔데, 지라라?
나?
응.
비밀.
와, 진짜
네.
와, 알려주자, 진짜.
너무한데. 야, 나도 아까 화분이라 그랬는데.
하나나는 뭔데?
나? 비밀. <laughs>
<laughs>
하나나 너 살아있어?
나 살아있어. 네 명 중에 두 명이 저랑 지라라네요.
진짜? 어, 진짜요?
오.
네.
내가 이제 최후의 그 일 인 해갖고 그 가운데서 손 흔들고 있을 거야.
아, 내가 보기에는, 어?
아, 제가 어디 있는지 알고 있어. 어디 있는지 알 것 같아요.
진짜요?
어딘지 알 것 같아? 빨리 가서 죽여.
네, 저,
어, 세 명 남았어, 지라라야, 세 명.
어!
어,
오십 초 남았습니다, 대략.
어, 떨립니다.
어딨지? 어딨지?
좋아.
대체 어딨냐고?
어딨어?
저긴가?
근데 나는 엔단이랑 강지랑 하나도 안 보이네.
너 구석탱이 숨어있니?
에, 이게 맵이 생각보다 엄청 넓은 것 같아요.
어, 엄청 넓어요, 지금.
어.
음.
술래로 있는데 되게 넓어요.
어!
야, 두 명이다.
나나야, 너하고 나밖에 안 남았어!
어, 저랑 지라라님 남았네요.
어!
야, 이십팔 초.
진짜? 우와.
이십육, 이십오.
팔천.
이십사, 이십삼, 이십이, 이십일, 이십.
야, 애들 열심히 다 찾고 있는데 못 찾고 있어.
<laughs>
찾고 싶다. 와, 잘한다, 진짜.
카운트다운 같이 할래요, 지라라님? 제가 십 초부터 오까지 할게요.
역시 몇 번 해봐서 그런가 잘하네.
어, 그니까 몇 번 해봐서
맞아.
나나야, 오 초부터는 그냥 뛰어나와서 막 놀아.
그런지.
괜찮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야, 이 멍청한 것들아!
무서워, 무서워.
나 여기 있다! 이 멍청이들아! 나 여기 있다!
야, 근데, 내 주변에 아무도 없어요.
<laughs> 우후!
와!
<laughs>
야, 왜 지라라냐? 나도 있는데.
아유, 훌륭하네.
어, 그러게 하나나는 왜 없냐?
나 왜 없냐? 히.
자, 블럭 숨바꼭질 초심자분들 잘 알았어요, 이제?
세상에.
아, 네.
네, 알았습니다.
자, 저 파란 양 눌러요, 파란 양.
이번엔,
파란 양.
파란양, 파란양.
파란 양, 파란 양.
야, 눌렀어요.
아, 맞아요.
응.
이번엔 좀 같이 다니면 좋을 것 같은데.
응.
맞아.
같이 똑같은 모양으로 변해가지고 가자. 어때?
응, 응. 이게 이렇게
좋아요.
어떻게 똑같은 모양으로 변해?
같이
어.
그 초록색 슬라임 같은 아이템 있잖아. 그거를 쓰고 원하는 캐릭터로 바꾸면 돼.
응. 원하는 블럭에 초록색 슬라임 누르면 변해.
응. 어,
그,
오케이, 오케이.
이분은 한국인인 것 같아.
누구요?
석지효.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친구네.
<laughs> 귀여워.
우리 설레임을 모를까?
우리 알까?
<laughs>
모르는 것 같아.
맞아, 우리 아까
모르는 거.
어, 뭐,
엑스런?
응.
엑스런 했는데 막 우리 아는 사람 있었잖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있어.
I love 강지, I love 막 이러면서.
강지.
<laughs> 여기 캐릭터 막 귀여워.
<laughs> 귀여워.
아, 진짜 귀엽다.
프라이머리. 우와.
어, 시작, 시작!
어, 됐다, 됐다, 됐다.
저 가마솥, 가마솥! 저 가마솥!
감아서?
기다려. 자, 제자리에서 뛰기, 제자리에서
가마솥 어디요?
님들
뛰기.
나는 이거 있잖아, 노란 색깔.
뭐예요?
노란 색깔.
저 조합대예요.
노란색? 뛰어, 뛰어! 어? 이거네.
조합대예요, 조합대.
이거, 이, 여기, 여기, 이거 세 개네.
네네.
이거 이렇게 세 개, 이렇게 세 개 맞지?
어디, 어디, 어디.
네. 네.
어, 나 여기 있어.
이거
나 이거야. 나 이거야.
여기, 여기, 나도, 나도.
티엔티가 하나나 같아. 어, 이리 와.
어, 티엔티 하나 먹어.
날 따라와.
어, 저리 가자. 저리 가자.
가요, 가요.
저리 가자. 저리 가자.
뛰어요.
곧 있으면 이제 오 초, 오 초.
야, 육 초 남았어, 육 초, 오 초.
오 초? 오 초 안
야, 이 나무 블럭으로 바꾸자.
아, 애들 나왔네.
이 나무 블럭.
아니, 어?
야, 화분, 화분, 화분.
화분? 어, 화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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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분 좋네.
응.
화분으로 바꾸세요. 그리고 여기저기 앉아있어.
화분 어딨어요?
이쁘게.
어, 여기저기 이렇게 이쁘게.
응. 앉아있다가 애들 오잖아? 화살로 쏴버려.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에 오고 있지 않아요? 저기?
왔어, 왔어, 왔어.
네, 맞아요. 오고 있어요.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아, 아직, 아직, 아직 활 쏘지 말아요.
얘들아, 준비, 준비.
아, 알았어.
누구 하나라도 맞으면 그때 쏴.
오케이.
야, 근데 도끼로는 못 때리나요?
야, 근데 도망간다, 도망간다.
어, 그냥 가는데?
그냥 가는데?
어, 어,
그냥 가는데?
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다행이다.
오, 대박, 대박.
여기에 화분이 이상하게 많으니까 의심을 좀 안 받는 것 같아.
아, 그렇구나.
음.
어, 우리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아, 저기 또 오는데요, 한 명?
온다.
어, 또 와요?
네.
네, 여기 계속 오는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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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기, 저기, 저기.
명당 자리.
어, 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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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슬슬.
난 안 보여.
온다. 나는 저 나무 뒤에 보여.
나도.
근데 님들 어디 있어요?
어, 아, 근데 다시 지나갔어. 그냥 갔어.
그냥 갔어. 어, 떨려. 어, 뭐야, 이거 화살 누구냐?
<laughs>
나, 나.
혹시 정면에 저기 케이크하고 티엔티 있는 거 보여요? 앞에?
하잇.
네.
네네.
거기 볏짚 하나 있잖아요. 그것도 술, 그거예요. 하이더.
어.
어.
응. 아는 척 한번 해볼까요?
근데 우리보다 저 사람이 먼저 죽을 거예요. 인정?
어, 나 볏짚 이거 난데? 이 볏짚 그 나야.
어? 아, 그래? <laughs>
방금 쌌는데.
어, 이거, 이거, 이거 맞지? 이거 맞지?
맞아, 맞아.
어, 나야, 그 나야.
야, 움직이지 마. 온다, 온다, 온다.
난 여기 있어. 오케이, 오케이.
움직이지 마.
저 볏짚이 먼저 죽을 거예요.
난 여기 있어.
<laughs>
아니에요.
<laughs>
볏짚 안 찍어요.
볏짚 너무 티나요.
아, 너무 떨려. 내가 한번 점프해볼게. 나 어디 있는지 볼래?
어, 그래.
어, 어.
하나, 둘, 셋.
어어, 저기 있네.
그렇구나.
저기 있네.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네. 아, 음.
귀여워.
나, 나 좀 나나 있는 쪽으로 갈까?
아, 생각보다 오래 산, 살아남는다.
응.
아니야, 아니야, 아니. 거기 가만히 있어.
아니, 너 거기 있어. 오지 마.
어, 거기 있어.
너 죽으면 내가 도망갈 거니까 오지 말아줄래?
근데 여기로 되게 많이 안 온다.
오케이, 오케이.
응.
구석진 데인가, 너무?
야, 바로 뒤에 있어, 근데. 응.
온다. 야, 근데 일곱 명 남았거든요? 오, 여섯
음.
여섯 명 남았다.
명 남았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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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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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어, 쏜다, 쏜다, 쏜다.
어떡해, 어떡해. 얘들아, 얘들아, 누구 하나 맞으면 말해.
기다려, 기다려. 어?
누구 하나 맞으면 말해.
어, 떨려요.
어, 뭐야,
무서워요. 어, 죽였어.
쐈어? 쐈어?
아! 죽었어. 하나나 사망.
쏴버려! 쏴! 쏴, 쏴, 쏴! 우리한테 못 오게!
쏘고 있어, 쏘고 있어, 쏘고 있어, 쏘고 있어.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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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어, 왜 나, 어, 나 때려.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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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살려주세요.
안 돼! 아, 그렇게 나가면 안 돼!
강지야, 어서 와.
어, 어,
야, 우리 잡으러 가자.
어, 난, 난 아직이야, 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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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가자, 잡으러 가자.
아! 죽었다!
지랄라 죽었다.
어, 나 살아있어, 아직. 근데,
오, 진짜? 야, 볏짚이 제일 먼저 죽는다던 지라라님 어디
그럼 우리가 죽이러 가자.
나, 난 아직 살아있거든?
가셨어요?
근데 앞에 있는 애들이 다 죽어버렸어.
그 엔단님 있잖아요.
어떡하지?
강지가 거기로 달려가고 있어요.
녹화 중이. 아, 안 돼!
<laughs> 엔단님.
강지야! 강지야, 제발 나한테 그러지 마! 강지야, 강지야.
야, 우리 지라라님 오면은 영상으로 담자, 엔단이 죽이는 거.
나 여기 있어. <laughs>
자, 마지막, 엔단이 마지막. <laughs> 같이 보실 분.
날, 날 제발 죽이지 말아줘.
<laughs>
우리가 이렇게 있으면 엔단이는 죽진 않을 거야.
야, 왜 다, 다
온다. 야, 애들 온다.
맞아.
야, 엔단이, 엔단이, 이, 어, 어, 아, 엔단아.
아, 내가 죽여야겠다.
죽어버렸다.
잡았다!
자, 이제 hider 두 명 남았다. 이것까지 죽이자.
네, 좋아요.
알았어.
아쉽다.
저쪽에 많을 것 같아요. 아까 우리 숨었던 거 기억나요?
어.
음.
거기에, 거기에 많을 것 같아. 그래, 가야겠다.
주로 이런 가장자리에 애들이 좀 많더라고요.
아, 가장자리에.
어, 그래도 오래 살아남았다.
응.
맞아.
맞아요.
어,
어, 두 명 남았는데 두 명.
생각보다,
어, 어디서 나 화살 쏜다.
우리 팀인 것 같아요.
어.
어디지?
하나나님 어디까지 그렇게 멀리 가세요?
저 아까 제가 숨었던 곳. 아, 저라면 여기로 숨지 않았을까.
아하.
어, 저희도 물 건너서 숨어요.
어때요? 어, 아, 한 명 남았다, 한 명.
아, 어딨지?
한 명.
찾을 수가 없네.
되게 잘 숨었다. 어디 있을까?
그니까.
이거 나중에도 그런 거, 보- 어,
와, 근데 이런 데 숨으면 진짜 모를 것 같은데. 어, 어.
이게 블럭이랑 사람이랑 차이는
뭐냐. 어허.
사람은 맞으면 블럭이 뒤로 밀려나거든요.
네.
잘 찾아봅시다.
그렇구나.
어, 여기 가마솥 왠지 의심가.
오케이. 오케이.
아니네.
아니, 아니죠?
어.
아니구만.
찾기가 힘들군요.
어디 있을까?
와, 진짜 잘 숨었다.
아, 진짜 잘 숨었다, 아까.
그니까요. 한 명 못 찾겠는데? 야, 십오 초 남았다.
여긴가?
나와서 물때가 되지 않았나?
아, 하나 남았네, 하나.
와, 정말 잘 숨었다.
아, 이거 화분 아니야?
사, 삼,
이렇게까지 못 참는 거 이상한데.
이, 아, 지지.
와,
아,
와, 잘 숨었다.
와, 저 사람 진짜 잘 숨는다.
진짜 잘 숨었다.
우와, 그니까.
끝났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우와, 다들 고생하셨어요.
아이, 고생했어요.
마지막에 플레이한 소감 말하고 끝내죠.
네.
아, 좋습니다.
네.
다들 재미있게 보셨나요? <laughs>
너무 재밌었어요, 저는.
저희 설레임이 한 블럭 숨바꼭질이 재미있었다면 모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